그래서 변화의 영향을 포피로 파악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제 인지예요, 인지. 네, 사람들에게 인지적으로 접근하기 위해서 포피로 파악해라. 말씀드린 대로 예, 변화는 인지적 관점과 정서적 관점, 이 두 가지 관점을 다 고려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인지적 관점에서 우리가 사람들에게 훨씬 더 효과적으로 설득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포피인데, 예, 포피의 첫 번째 P는 purpose입니다. purpose. 예, purpose. 그 다음에 picture, people, process. 그래서 purpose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변화의 타이밍, 변화의 목적과 필요성, 해결하는 문제, 직면한 위험과 기회. 이게 이제 purpose거든요. 예. 이런 것들을 설득력 있게 설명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picture입니다. Picture. Picture는 읽어보겠습니다. 변화의 타깃, 기대하는 미래의 모습, 사회 구조적 변화, 변화의 비전. 이게 이제 예, 이 picture라는 것은 변화를 하게 되면 이 social architect라고 하거든요. 사회, 사회적 구조. 예, 사회적 구조라는 건 조직을 이루고 있는 사회적 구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리더십도 하나의 구조고요. 커뮤니케이션 스타일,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예, 시스템 프로세스, 그다음에 문화, 뭐 이런 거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것이냐, 이런 것들도 고민을 해봐야 돼요. 특히 이제 우리가 그, 어, 이 조직, 기존의 조직 문화를 바꾸는 건 굉장히 어려운 거잖아요. 그렇죠? 사람들이 관성적으로 해왔던 것들을 바꾸는 건 굉장히 저항이 심해요. 특히 이제 새로운 리더가 갖고 이제 뭐 새롭게 뭐 하자 그러면 우리 원래 그렇게 안 했는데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그게 이제 기존에 자기들의 서브컬처가 있는 거, 하위 문화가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피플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변화의 영향을 받는 대상과 받을 영향. 예, 누가 영향을 받을 거고 어떤 영향을 받을 거냐. 그 다음에 변화 프로세스에 누구를 참여할 거냐. 예, 이 변화 프로세스에 누구를 좀 적극적으로 참여시킬 거냐. 이게 이제 피플이고요. 그 다음에 프로세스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변화의 프로세스, 커뮤니케이션 전략, 변화 정도의 측정 정도는 어떻게 할 건지. 이거를 이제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할 때 네 가지 관점에서 정리를 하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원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내가 대충 예측을 하고 방향성을 정해가지고, 그 다음에 구성원들은 여기서 가장 관심 있는 게 뭘까요? 사실 이것도 관심이 있을 만해요. 어, 나한테 뭐 어떤 것들이 영향을 미치는 거지? 근데 사실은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야, 이건 또 왜 안 돼?
이게 purpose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purpose에 관심이 많아요. 어, purpose와 관련된 얘기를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글에서 말이죠. 구글에서 이런 이제 리서치를 한 거예요. 뭐냐면 변화가 추진되는 이유를 알고 있는 팀이 전체 팀 중에서 몇 프로가 되는가. 그러니까 팀별로 이제 조사를 한 거죠. 전사적인 변화를 하는데, 야, 너희 팀은 지금 이 변화를 우리가 왜 추진하는지 알고 있어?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리서치를 했는데 한 몇 프로 정도 나왔을까요? 손 들고 한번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 들고. 몇 프로 정도 나왔을까요? 네. 삼십 퍼센트. 예. 예. 또요. 이십 퍼센트. 예. 감사합니다. 예. 구글은 괜찮은 조직 아닙니까? 그 정도 되면? 그죠? 구글은 굉장히 어, 개방적이고 선진화된 조직이기 때문에 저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죠? 예. 구글의 리더십은 많이 공유되고 있는 그런 하나의 그런 스탠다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어, 조사해봤더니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나왔어요. 실제 연구를 해봤더니 이유를 잘 모르면 어떤 호르몬이 많이 올라가냐면 아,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올라가요. 예. 이게 막 올라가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으면. 예. 근데 이제 이유를 알게 되면 그 호르몬 지수가 낮아지는 거죠. 어, 이것도 재밌는 실험이에요. 어, 대학생들 대상으로 A그룹, B그룹 나눠가지고요. 예, 갓 구운 따뜻한 쿠키를 나눠준 거예요. A그룹, B그룹. 그, 예, 공동으로 이제 direction을 주는데 오 분 동안 먹지 마라. 근데 A그룹의 그 학생들에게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실험의 목적을 알려준 거예요. 아, 이 유혹을 억제하는 능력을 측정하는 거다. 그죠? 그 다음에 감사를 표시했어요. 어, 이 실험에 참가해줘서 너무 고맙다. 그리고 아이디어를 요청한 거예요. 혹시 자제력을 유지할 수 있는 좋은, 충동을 억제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나중에 얘기 좀 해달라. 근데 B그룹의 친구들에겐 따뜻한 각, 갓 구운 쿠키를 나눠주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 분 동안 드시지 마세요. 이 얘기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그 얘기 들었을 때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세요? 네, 그렇죠. 대부분 <laughs> 우리 조직문화에서 네, 안 먹겠습니다. 그렇죠? 속으로는 왜 오 분 동안 먹지 말라 그러는 거지? 계속 얘기하고 싶은데 찍힐까 봐. 네, 그리고 이제 <laughs> 그렇죠? 그렇게 있죠. 근데 사람들 그게 내면에서 올라오잖아요. 그런 질문이. 그렇죠? 네, 그러고 나서 다음 실험을 진행했는데 다음 실험이 뭐냐면 모니터 앞에 앉아가지고 육 다음 사가 나오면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테스트를, 이 단순한 테스트를 또 시킨 거예요. 네, 근데 A그룹하고 B그룹하고 완전히 다르게 나왔어요. A그룹의 학생들은요, 평균 십이 분을 집중력을 유지하면서 쫙 잘 눌렀어요. 근데 B그룹의 친구들은 어땠을까요?
네, 삼 분여 분 지나니까 아, 막 약간 산만해지기 시작하면서 아, 이건 또 왜 시킨 거야? 아, 그러니까 어떤 친구들은 저 이거 안 할래요? <laughs> 이런 친구들도 생겨나기 시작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결과가 에러가 많이 나요. 예. 이게 뭐냐면 사람들이 목적을 아는 것이 훨씬 더 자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그 목적이 개인의 이익을 넘어서 뭔가 누군가에게 contribution 한다, 공헌한다고 생각할 때 더 오랫동안 자제력을 유지하는 거예요. 우리 총량의 법칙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지랄 총량의 법칙, 자제력 <laughs> 총량의 법칙, 뭐 다 총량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팀장님들도 회사에서 막 힘 빠지게 열심히 막 일하다가 집에 가면 운동하고 싶어요? 하기 싫어요? 하기 싫죠. 왜? 자제력을 소모해가지고. 근데 하는 사람들 있죠. 왜 그래요? 습관이 된 거예요. 예. 근데 그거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예. 이것도 변화에 되게 중요한 전략인데, 저, 저도 이제 사실 뭐, 어, 헬스클럽 이제 문 닫았잖아요. 아파트 단지. 옛날 때는 이제 이렇게 강의하고 하면 사실 막 이제 왔다 갔다 해요. 아, 할까 말까. 아, 피곤한데 이게 서서 있으니까 운동이 된 거야. 사실 알고 보면. 그러니까 굳이 또 운동을 할 필요 없어라고 막 이런 얘기하고 그러다가 아내한테 이제 아, 운동을 할까 말까 하면 아내가 뭐라 하는지 아세요? 가서 몸만 풀고 와. 그럴까? 몸만 풀고 올까? 마음이 가벼워지는 거야. 그래서 그 습관의 재발견에 보면 뭐로 시작해라? 윗몸 일으키기 한 번으로 시작하라 그러잖아요. 예, 하루에 한 번 윗몸 일으키기. 그러면 윗몸 일으키기 하루에 한 번도 안 하면 인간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한 번 하니까 어, 한 번 하겠으면 두 번 하죠. 뭐 이런 식으로 예, 뇌를 가볍게 하면 편안하게 변화를 할 수 있죠. 다 그런 것이 변화 관련된 거거든요. 자, 그럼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예, 제가 이거 고민을 해봤어요. 뭘로 할까? 어, 팀원들에게 사내 교육과정을 수료하면 반드시 내용을 정리해서 삼 일 이내 팀원들과 공유하는 관행을 만들겠다고 지시를 내렸어요. 직원들이 이거 싫어할까요? 좋아할까요? 싫어요. 싫어하죠. 그죠? 이거 내가 시켰어요. 영업사원들한테. 실제 했던 거예요. 제가 연수원에 근무했었잖아요. 그래서 어, 교육 가는 거에 대해서 영업조직의 관리자들은 별로 안 좋아해요. 없는 동안 실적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근데 저는 예, 연수원 출신이기 때문에 영업조직 관리할 때도 교육을 칼같이 보내줬어요. 그리고 제가 막 떠밀어서 보냈어요. 가라. 갔다 와라. 어차피 너 예, 이십일 일 다 영업일수 다 영업하는 거 아니잖아. 나가서 한 삼 일은 땡땡이도 치고 뭐 월초에는 또 뭐 왔다 갔다 하고 시간 보내고 그러니까 차라리 교육을 가라. 그래서 한 삼 일 교육 갔다 오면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있으니까 아, 영업 열심히 하거든요. 대충 그런 심리를 아니까 막 보내고. 근데 이제 갔다 오면 예, 정리해서 발표해라 이걸 시켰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고 시켰을까요? 그냥 시켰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사내교육 과정 듣는 사람은 갔다 와서 정리해서 한 십오 분 정도로 해서 발표를 해라. 직원들이 에, 싫어한, 아, 아, 못하겠다고 얘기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아, 직원이 있죠. 못하겠다. 아, 그런 걸 왜 합니까? 가뜩이나 피곤한데 하는 직원이 있고, 대부분 이제 아휴, 연수원 출신 와가지고 하여튼간 교육으로 모든 걸 다 때려, 때려. 예, 제가 교육을 많이 했거든요. 어쨌든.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이거를 직원들한테 얘기할 때, 어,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이걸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내가 고민하고 사람들이 받아들일수록 설명했는가? 보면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약간 거기에는 불신이 들어가 있었어요. 여러분들 교육가면 땡땡이만 치고 말이야. 어? 대충 뭐 그냥 쉬다가 오는데 그러면 안 돼. 가가지고 좀 집중해가지고 정리해가지고 발표하라고 뭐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또 하나의 부가적인 업무가 되는 거죠. 우리 팀장님 뭐라고 얘기하시겠어요? 이렇게 할 때 직원들한테 뭐라고 얘기하시겠어요? 만약에 내가 아, 그런 마음이 있어. 그럼 어떻게 purpose를 얘기하겠어요? 고민 많이 해야 되겠죠? 고민 많이 해야 돼요. 이런 얘기조차도 왜 이 사람들이 교육 가가지고 갔다 와서 이런 걸 해야 되는지 충분한, 그쵸, 이유를 설명해 줘야 돼요. 그래야 받아들이고, 아, 해야 되는구나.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포피에 대해서. 어, 실제 보니까 아, 리더가 구성원들하고 정보 공유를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의사결정에 참여시키잖아요. 그렇죠? 네. 그랬을 때 직원들이 훨씬 더, 훨씬 더 그 프로세스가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공정한다는 건 인지적으로 굉장히 사람들이 받아들이기 쉬-, 쉬워지잖아요. 그리고 뭐가 중요하냐면 바로 심리적 주인의식이 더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원들한테요, 많이 얘기해 주세요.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물어봐 주세요. 더 효과적인 방법 없는지. 이랬을 때 직원들은 어때요? 아, 이 사람이 제대로 공정하게 진행하고 있구나. 그래서 그 대상에 대해서 훨씬 더 주인의식이 커진다는 거죠. 그렇죠? 전 아직도 기억나요. 예, 관계사에서 예, 교육팀장님이 오셨는데 뜬금없이 예, 전사 팀장 회의를 같이 들어가재요. 그때 제가 신입사원 시절이었는데 어, 제가 왜 들어갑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그랬냐면 너도 교육하려면 전사 흘러가는 분위기를 알아야 돼. 갑자기 내가 와, 그래? 그렇죠? 어, 들어가서 이제 딱 있으니까 막 팀장들이 아, 얘는 왜 들어온, 왜 데리고 들어왔어? 막 이러잖아요. 예? 어, 허사원은 왜 데리고 들어왔어? 막 이러니까 아, 얘 뭐 교육하려면 분위기 좀 알아야죠. 저 뒤에 가서 앉아 있어. 그래서 내가 앉아 있는데 보니까 아주 그냥 가관이더라고요. 팀장들 회의하는데 그냥 꼴통도 있고 뭐 그냥 계속 반대만 하는 인간도 있고, 그러니까 어, 그것도 되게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야, 인사팀장이 좀 꼴통이구나 막 이러면서, 예, 그러면서 어, 내가 괜찮은 사람인가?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예, 이런 주인의식하고 관련이 있는 겁니다.